안녕하세요. 아재캠tv 낭만아재입니다. 저희는 지금 오늘 황령산 편백나무숲으로 이제 백패킹 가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여기는 문현동 쪽에 이제 뒷산 입구고, 자, 우리 멤버들하고 함께 한번 가보시죠. 자, 입구는 이렇게 다 그늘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아마 요런 게 계속 나올게요, 아마. 이게 지금 편백숲이면 이런 느낌일 거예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약간의 안 더울 것 같아요. 습하기만 습하겠네. 네, 추울 것 같은데. <laughs>
아,
사실, 자, 인도가 나와서 이제 여기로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 저희는 계속 이렇게 인도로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솔직히 이 정도의 그늘이면은 솔직히 여기서 버틸만한 것 같아. 선풍기 하나 들고. 아유. 보면은 상당히 오래요.
아, 오래 걸리고.
지금 보시면은 이제 좌측으로 가서 인도로 계속 가면은 시간 2시간 걸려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계단으로 해서 곧바로 40분 코스로 쭉 올라갈게요. 바람고개 쪽으로.
아, 가요? 아, 가요, 건가?
네, 갈까요? 출발! 출발! 자, 바람고개로 자, 올라갈게요. 바로 <laughs> 계단입니다. 이야, 시작부터 계단이 계속 있습니다. 이거 미칠 것 같아요. 여기서 시작. <laughs> 야.
땀이 이렇게 나긴 처음인 것 같은데. <laughs> 쭈루루 흐르네.
자, 지금 쉬다 할까? <laughs> 예, 지금 저희 황령산 안내도입니다. 지금 위치가 여기고 편백숲은 위쪽으로 전체가 편백숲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로 가도 편백숲이고, 저 공터가 넓은 데는 좌측으로 해갖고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. 여기 저 봉수대 쪽 말고 여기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
차 타고 올라가는 거 봉수대.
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편백숲은 여기로 쭉 가시갖고 가면 넓은 공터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대원들 출발. <laughs> 출발, 출발.
무슨 대원이야?
<laughs> 여기 한 10분 정도 올라가면 도착한다는데, 일단 공터가 나오면 우리 자리. <laughs> 아, 그래도 엄청 올라가야 됩니다. 편백숲은 계속 이런 길, 계속 이런 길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언덕이고 계속 오르막길입니다. 어? 저쪽 말하나? 그래서 오르막길 지나서 다시 한번 또 다른 길로 갑니다. 이제 돌바위 있는 편백숲으로 이동합니다. 야, 좋네. 이쪽인가 안 이런 공터.
북한에서 이런 광경이?
와. 어? 돌 있어? 아, 저기 너무 많네. 자, 한번 박지 찾아볼게요. 와. 자, 저희 출발하고 한 10분 만에 도착했어요. 박지를. 박지가 구성되어 있어요. 텐트 여러 동 칠 수 있는 공터고, 와, 좋은데 텐트 독채로 이제 칠 수 있는 한 곳, 두 곳, 저 끝에 세 곳. 그 다음에 이게 쉘터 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아, 박지. 자, 저희 그 텐트 좀 치고 나중에 한번 인사 한번 드릴게요.
네, 이거 터질 것 같은데.
자,
모지라면 내려갔다 와야겠네요.
아,
<laughs>
가요. 진 사람 갔다 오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오우씨.
와, 얼음 맥주. 안에 완전 플러시인데?
아, 자, 야, 좋다. 하나, 둘, 셋, 짠.
반갑습니다.
어우, 좋습니다.
와, 이 맛이지. 와, 좋다.
녹았어요?
예. 딱.
전 아예 얼지도 안 해가지고 너무 일찍 꺼냈나 봐.
아, 그래요?
안에 지금 완전 플러시.
맛있겠다.
딱 제대로 지금 아껴놓고 있네.
그러니까 나도 하나 있긴 있는데, 나도 저녁에 물려. 아, 근데 술 먹으면 안 되는데.
아니, 지금 작은 걸로 갖고 왔어야 되네. 작은 걸로 두 개 정도 갖고 오는 게 낫네.
자,
아, 수박을 썰어 요즘에.
여기 와서 진짜 산에 와서 수박까지 먹을 줄이야. 여러분, 수박, 야, 맥주와 함께.
박수.
야, 참 좋습니다. 참 이렇게 이런, 이게 뭐라지? 아, 자연. 근데 이렇게 편백숲가 온 지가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. 자, 저희 박지를 소개합니다. 황령산 편백숲. 저희 그 박지 지금 텐트 친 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딱 애찬텐, 여기 우리 멤버 한 명 하나 있으면 이 텐트 유명하죠. 네. 그리고 저희 그 영원한 동반자 유호 텐트. 야, 개방감 끝내주죠. 그 다음에 우리 그 영원한 늙은이 이야, 이 더운데 니역입니다. 덥지 않습니까 이거? <laughs> 좋아. 쿨 가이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충분히 견딜 수 있어요. 야, 우리 힐맨 또 메시. 야, 이 여름에 필수죠 이게. 아, 방공호 같아요 진짜. 와, 멋있다. 이게 저희 겁니다. 딴 짜잔 view가, 야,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따라라라단. 자, 우리 이제 박지 왔으니까 간단히 좀 쉬었다가 그만 다시. 자, 안녕. 안녕. 안녕하세요. 아재캠tv 낭만아재입니다. 편백숲에서의 아침을 맞이했습니다. 지금 시간 5시 10분. 일출이 볼 수는 없겠지만 한번 밖에 나가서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보시죠. 자, 해는 벌써 떠올랐습니다.
밤과 낮이 좀 많이 다릅니다. 제가 편백숲의 장점은 여름에 그늘이 제공된다는 점, 상당히 좋은 강점입니다. 단점은 어제 저녁에 한번 지내보니까 단점이 하나 있더라고요. 편백숲에는 이제 굼벵이가 많아요. 굼벵이가. <laughs> 저희가 이제 그 비행단을 피하기 위해서 쉘터 모기장을 두고 왔는데 비행단은 없고 육군에서 이제 공격해 오더라고요. 굼벵이만 한 20마리 봤어요. 큰 거 작은 놈 해갖고, 와, 밑에서 기어 올라오는데 천천히 기어서 오는데, 와, 정말 조금 당황했습니다. 자, 야, 자 보십시오. 야, 해가 떠오르기 시작하니까, 야, 이제 편백숲 주변으로 아주 밝아옵니다. 여러분, 저 보십시오. 일출 떴습니다. 생각지 못한 일출이 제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. 많이 이쁜 것 같은데 약간 좀 이제 가려져서 잘 안 보이네요. 아쉽지만은 여기까지 담아보겠습니다. 나무 나무 사이에 이렇게 딱 비춰지는 일출이 쫙, 예. 자, 지금 이제 모기 때문에 앉아서 먹을 수는 없고, 자, 냉커피만 한 잔 먹고, 자, 냉커피. 지금 이제 모기 때문에 한 2초 정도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. 얼음 냉커피입니다.
1, 2.
아, 좋다. 한잔 하자. 모기 때문에 지금 앉아서 먹을 수 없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서서 움직이면서 먹고 있어요. 서서 합시다. <laughs> 와.
버리고 가. 근데 무겁진 않아서.
뛰어, 뛰어, 뛰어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<laughs> 모기 피한다고 달리고 있는 모습이에요. <laughs> 자, 가자. 출발. 자, 아재캠tv 낭만아재입니다. 저희 오늘 편백숲에서 이제 1박을 하고 이제 철수 준비가 완료됐죠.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머물던 자리는 아주 깨끗이 정리됐고, 자, 흔적 없이 정리가 완료됐습니다.
이 편백숲이 캠핑하기 좋긴 좋은데 아침에 모기가 진짜 수백 마리가 진짜 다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편백숲 가실 때 모기장은 필수로 들고 오시고 모기 기피제, 모기장, 모기향 이 세 가지는 필수적으로 들고 오시기 바랍니다. 아니면 모기를 피는데 아침에 진짜 식사거리가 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들고 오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이제 아재캠TV였습니다. 일단 멤버들 합류하기 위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봐요. 안녕. 자, 하산길은 가볍게 중력의 법칙으로 한번 굴러서 내려가도록 할게요. <laughs> 벌써 힘든데. <laughs> 뭐에다 힘들지? <laughs> 상당히 정성있게 찍는데 나는.
큐니 초점도 안 맞았어 지금.
<laughs> 그래?
이게 얼굴이 나와야 이게 초점이 나오는데.
가자, 가자, 가자. 안녕.
마시가는 좋아해요.
안녕.
아니, 이렇게 해야 돼.
이렇게.
응.
좋아하는 것 같은데?
아이고 참 영상.
예, <laughs> 귀엽다.
<laughs> 가자.
귀엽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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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괜찮아.
귀엽다. 가세요.
예.
안녕, 손들어. <laughs> 이름 진짜 맞다, 이름 진짜 맞다. 그러니까, 씨. 입으로 그러는 거야, 이거.
바로 바닷가 나오는 거 아니야?
<laughs> 자, 저희 이제 다시 하산길은 똑같기 때문에 타임 오프로 해서 한번 찍도록 할게요. 야, 자, 도착했습니다. 이제 편백숲 도착해서 한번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.